일련의 충격적인 보고가 전 세계 학계를 격동시키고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저명한 석학인 엘리엇 카슨 교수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한국행을 강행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떠나면 우리 가족의 삶은 파국이에요. 아내 사라의 오열과 자녀들의 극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연구실 문을 닫았습니다. 대학 동료들은 평생 쌓아 올린 명성을 하루아침에 내던지는 정신 나간 행위라며 그를 조롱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스승마저도 가장 실망스러운 제자라며 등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불과 6개월 후 그가 한국에서 돌아와 발표한 연구 결과 앞에서 세계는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하버드, 옥스퍼드, MIT의 최고 석학들이 한국행 항공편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는 7세기 고대 문서 속에서 대체 무엇을 발견했던 것일까요? 왜 동방예지론이 지목한 한국의 비밀에 전 세계가 경악에 빠졌던 것일까요? 아내와 가족들의 격렬한 반대, 학계의 모든 조롱을 이겨내고 그가 밝혀낸 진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심도 있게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진실을 탐구하는 저희 여정의 막대한 동력이 됩니다. 저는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30년간 동양 문명을 연구해온 엘리엇 카슨 교수입니다. 제 인생의 궤적을 완전히 뒤바꾼 사건은 불과 8개월 전에 발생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연구실에서 고대 문서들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참고 자료들 속에서 우연히 발견한 한 문서가 제 시선을 강렬하게 사로잡았습니다. 그것은 7세기 중국 당나라 학자가 남긴 동방예지론, 동팡 루이즈론이었습니다. 이 문헌에는 위기의 시대에 동쪽 바다의 작은 나라가 인류에게 새로운 진로를 제시할 것이다. 그들은 위기 상황에서 경이로운 지혜를 발휘하며 생존과 번영의 핵심 비결을 간직했다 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수많은 고대 기록 중 하나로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우연히 접하게 된 단 하나의 뉴스가 저의 모든 사고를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망 위기 속에서 한국이 오히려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나아가 인공지능, AI 기술 분야에서 선두를 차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치 머리를 강력하게 강타당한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동방예지론이 명확하게 한국을 지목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즉시 동료 교수들에게 이 혁명적인 발견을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반응은 극도로 냉담했습니다.
카슨, 그런 소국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자네가 노년에 접어들어 이성적인 판단 능력이 흐려진 것은 아닌가? 라는 비아냥거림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가정에서 왔습니다. 30년 경력을 내팽개치고 무슨 한국 연구예요? 당신 제정신이에요. 아내 사라는 울부짖으며 소리쳤습니다. 딸 에밀리의 눈에는 아빠 이러지 마세요. 대학에서 쫓겨나면 저희는 어떻게 살아요? 라는 깊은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심지어 아들 제임스는 전화를 끊고 연락을 전면 거부했습니다. 바로 그때 한 젊은 학생이 제 연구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제 수업을 듣던 한국계 조교인 이준혁이었습니다. 교수님, 제가 한국에 인맥이 있습니다. 직접 현지에 가셔서 연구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망설임 속에서 이준혁의 한마디는 제 결심을 움직이는 결정타가 되었습니다. 교수님께서 발견하신 동방예지론은 한국에서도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이는 고구려 시대부터 이어져 온 위기 극복의 지혜와 깊은 연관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전율이 제 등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마치 운명이 저를 강력하게 소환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다음 날 학과장 알렉산더 교수가 저를 불렀습니다. 자네가 한국 연구를 위해 휴직을 신청했다고? 미쳤나? 지금 포기하면 평생 쌓은 명성이 하루아침에 소멸될 걸세. 하지만 이미 제 마음은 확고하게 굳어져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알렉산더? 하지만 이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대한 연구가 될 것입니다. 아내 사라와의 마지막 대화는 더욱 고통스러웠습니다. 떠나면 돌아올 집은 없을 거예요. 이혼 서류를 준비할 테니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익숙한 캠퍼스 풍경을 마지막으로 바라보며 짐을 꾸렸습니다. 솔직히 말해 두려웠습니다. 평생을 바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 이 선택이 과연 정당한 것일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발걸음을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저를 한국으로 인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준혁과 함께 인천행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축적한 연구 자료와 동방예지론 사본을 가방에 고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한국에서 제가 발견한 사실들은 제 인생의 모든 신념을 완전히 개변시켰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마치 미래로 시간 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출국 심사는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과정이 자동화되어 있었고 얼굴 인식 시스템이 놀라운 속도로 작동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공항을 다녀보았지만 이렇게 빠르고 효율적인 시스템은 단연코 처음이었습니다.
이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짐을 찾고 나오자마자 5G 초고속 인터넷이 제 스마트폰에 자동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실내에서도 인터넷 연결이 자주 단절되곤 했었는데 이곳에서는 그러한 염려조차 할 필요가 없어 보였습니다. 교수님, 여기서 우버 같은 차량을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은 대중교통 시스템이 훨씬 신속합니다. 이준혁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지 못하고 택시를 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준혁은 제 손을 붙잡고 안내했습니다. 한 번만 믿어보십시오. 공항철도를 이용하시면 40분 만에 서울 도심에 도착합니다. 그 조언을 듣고 공항철도에 탑승했을 때 저는 또 한 번의 문화적 충격을 경험했습니다. 객실은 매우 조용했고 완벽하게 청결했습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은 노트북을 펼치거나 스마트폰을 응시하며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큰 소리로 소란을 피우지 않았으며 심지어 전철 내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안정적으로 제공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신세계다. 서울역에 내렸을 때 제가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전형적인 아시아 도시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것은 뉴욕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잖아. 초고층 빌딩들이 세련된 디자인으로 밀집해 있었고 거리에는 전기차들이 소리 없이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도시 한복판에서도 공기가 깨끗했습니다. 도시 곳곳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무인 편의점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길을 걷는 사람들은 저마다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일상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준혁은 저를 한국식 카페로 안내했습니다. 카페의 문을 열자마자 커피 향이 진하게 퍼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주문을 받는 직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객들은 인공지능 AI 키오스크에서 직접 주문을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제 앞에 서 있던 한 중년 여성은 스마트폰 하나로 주문부터 결제까지 일사천리로 마쳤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이준혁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교수님. 이곳은 이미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순간 7세기 동방예지론이 언급했던 그 예언이 제 머릿속을 강렬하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동쪽 바다의 작은 나라가 인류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줄 것이다. 저는 이제야 실감했습니다. 1300년 전의 기록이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현실에 대한 통찰이었다는 것을. 이제 본격적인 연구를 개시해야 했습니다. 한국의 과거와 현재를 직접적으로 확인하며 이 나라가 간직한 비밀을 철저히 밝혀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 연구가 세계 역사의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것이라는 사실을. 이준혁은 저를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안내했습니다. 서울 한복판 전통과 현대 건축 양식이 공존하는 박물관의 웅장한 입구 앞에서 저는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이후 연속되는 충격 속에서 정신을 가다듬을 틈도 없이 이곳까지 온 것입니다.
카슨 교수님, 준비되셨죠? 이제부터 진정한 연구가 시작됩니다. 이준혁의 목소리에는 깊은 흥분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제 앞을 걸으며 자동문을 지나 박물관 내부로 저를 인도했습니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수천 년 역사가 정교하게 정리된 유물들과 기록들. 저는 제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다시 한번 명확히 실감했습니다. 1300년 전 동방예지론이 언급했던 동쪽 바다의 작은 나라. 그 예언 속에서 인류의 새로운 길을 제시할 나라. 그것이 바로 한국이라면 그 핵심 증거는 반드시 이곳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연구소 깊숙한 곳에 마련된 문서 보관실로 들어섰습니다. 이준혁과 함께 연구소 책임자인 최현우 박사를 만났습니다. 카슨 교수님, 드디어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제가 연구한 이 문서들이 교수님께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할 거라 확신합니다. 최 박사는 두꺼운 장갑을 착용하고 신중하게 보관함을 개봉했습니다. 그 안에는 빛바랜 양피지들이 가득했습니다. 살짝 넘겨본 그 첫 장에는 고구려 군사전략이라는 제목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645년 고구려는 수당 연합군의 침공을 받았으나 병력이 3분의 1에 불과했음에도 살수대첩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기록을 훑어 내려갔습니다. 놀랍게도 이 기록에는 실시간 정보 공유 체계가 매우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고구려군은 전국에 설치된 봉화망과 전령 체계를 활용하여 적군의 움직임을 즉시 포착하고 신속하게 대응했습니다. 중앙의 지휘 명령 없이도 각 사령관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하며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 전술에서 언급하는 swarm intelligence, swarm intelligence, 즉 군집 지능과 놀랍도록 흡사합니다. 개별 유닛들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면서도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협력하는 전략. 이는 인공지능 네트워크 구조와 유사한 개념이군요. 서양에서는 최근에서야 군사 AI 분야에서 연구하는 모델인데 고구려가 이미 실전에 적용했다는 것은 믿기 어렵습니다. 제 분석에 최 박사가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고구려뿐만이 아닙니다. 고려와 조선시대에도 이러한 패턴은 반복됩니다. 최 박사는 또 다른 문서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것은 고려시대 몽골 침략 당시의 기록이었습니다. 당대 몽골은 세계를 정복하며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지만 고려는 이 몽골군의 침략을 무려 30년 동안이나 성공적으로 막아냈습니다. 저는 몽골의 정복 역사를 숙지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기마병력과 뛰어난 공성전 능력을 갖춘 몽골군은 유럽, 중동, 중국 전역을 초토화시키며 세상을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고려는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수도를 강화도로 이전하고 해양 방어 전략을 전개했습니다. 바다를 방패 삼아 장기전을 택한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숨어 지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려는 강화도 내에 복합 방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자체적인 식량 생산 시스템, 군사 훈련 시설, 그리고 정보 수집 및 외교 협상 네트워크까지 갖추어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상황에서도 독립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자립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현대적 의미에서 자급자족형 스마트 시티 개념과 흡사합니다. 국가 단위의 장기 지속 가능 시스템을 고려가 13세기부터 실현했다는 의미이군요. 저는 경이로운 눈빛으로 문서를 바라보았습니다. 강대국들 사이에서 생존해야 했던 고려가 창출해낸 이 전략은 미래 사회에서도 적용 가능한 혁신적인 개념이었습니다. 최 박사는 마지막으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의 문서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상세하게 기록한 수평적 정보 공유 체계에 대한 문서였습니다. 조선수군은 단 12척의 함선으로 330척에 달하는 일본 함대를 격파했습니다. 이 승리의 핵심 동력은 바로 수평적 정보 공유 네트워크였습니다. 놀랍게도 조선수군은 병사, 어부, 상인, 지역 관료 등 모든 사회 계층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적이 어디서 움직이는지, 어디로 향할지, 어떤 전략을 사용할지, 이 모든 정보가 지휘관뿐만 아니라 일반 병사들에게까지 투명하게 공유되었습니다. 이는 현대의 디지털 분산 네트워크 시스템과 완벽하게 동일한 개념이었습니다. 즉, 중앙에서 명령을 내리기 전에 현장의 실무자들이 즉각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정보가 투명하게 공유되는 방식. 전쟁 상황 속에서도 조직을 이토록 유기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다는 것은 이들은 이미 집단 초지능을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준혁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교수님, 한국의 역사는 단순히 생존의 연속이 아닙니다. 그들은 위기 속에서 새로운 문명의 패러다임을 발전시켰고 그것이 현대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깊은 탄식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1300년 전 동방예지론이 언급했던 위기의 시대, 동쪽 바다의 작은 나라가 인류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예언은 결코 추상적인 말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수천 년 동안 끊임없이 진화하며 위기 극복의 지혜를 발전시켜온 유일무이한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 한국 사회에서 이 독특한 패턴이 여전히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 제 심장이 갑자기 쥐어짜듯이 격렬하게 아파왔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시야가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카슨 교수님.
괜찮으세요? 이준혁이 다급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눈앞이 캄캄해지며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이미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심근경색 초기 증상입니다. 다행히 신속하게 오셔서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젊은 의사의 침착하고 명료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제가 쓰러진 후 불과 15분 만에 전문적인 심장 치료를 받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속도였습니다. 교수님, 100시에 그 구급대가 도착하는데 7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실시간으로 병원과 연결하여 환자 정보를 모두 공유했습니다. 이준혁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크게 눈을 떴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현대 한국에서 기능하는 집단 초지능의 가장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응급실에서 심장 중환자실로 옮겨진 후 저는 더욱 경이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마치 군대처럼 정확한 시간에 회진하는 의사와 간호사들, 환자의 상태를 체크하고 처방을 조정하는 모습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카슨 교수님, 스텐트 시술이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담당 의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심장 시술 전문팀이 대기하고 장비가 세팅되었으며 필요한 약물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모든 의료진이 텔레파시로 소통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5일간의 입원 생활은 제 연구의 가장 귀중한 현장 자료가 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의료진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바쁜 와중에도 환자 한 명 한 명을 세심하게 살피고 보호자들의 질문에 친절하게 응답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대형 병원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이었습니다. 퇴원 전날 담당 의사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연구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규칙적인 검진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그의 말에서 진심 어린 염려가 느껴졌습니다. 미국이었다면 퇴원 전날 의사가 이런 인간적인 조언을 건넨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건조한 의료 지침만 전달하고 끝났을 것입니다. 퇴원 시 받은 청구서를 보고 저는 또 한 번 경악했습니다. 5일간의 입원과 심장 시술 비용이 미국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국민건강보험 시스템입니다. 모든 국민이 경제적 부담 없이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준혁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미국 의료 시스템의 본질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연구에 결정적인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단순히 효율적인 것을 넘어선 수준이었습니다. 첨단 기술과 인간적인 배려, 그리고 사회정의와 공정성이 완벽하게 조화된 하나의 생태계였습니다. 퇴원 후 이준혁의 안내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도착한 바로 그날 생산 라인에 갑작스러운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생산이 전면 중단되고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달랐습니다. 현장 직원부터 엔지니어, 관리자까지 모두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누구의 명시적인 지시도 없었지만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을 신속하게 실행했습니다. 경이롭게도 문제는 15분 만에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공장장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위기 속의 기회라고 칭합니다. 매뉴얼은 존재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장의 직관적인 판단입니다. 우리 AI가 과거의 모든 문제 해결 데이터를 학습하고 있으며 직원들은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즉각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포스코 제철소 방문에서도 유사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용광로 온도에 이상 징후가 감지되었을 때 엔지니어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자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모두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한 몸처럼 협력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발적 문제 해결 네트워크입니다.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한 네이버 AI 연구소에서 저는 결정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연구원들이 보여준 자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위기 대응 패턴을 분석한 데이터였는데 다른 나라들이 위계적인 구조로 문제를 해결하는 반면 한국은 마치 신경망의 외인 뉴런, excitatory neuron처럼 모든 구성원이 동시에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이 발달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진정한 집단 초지능 Collective Super Intelligence를 실현해 나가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고구려 시대부터 이어져 온 위기 대응 DNA가 현대 한국 사회에서 극적으로 진화한 형태로 발현된 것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능력이 평상시에는 뚜렷하게 가시화되지 않다가 위기 상황에서 그 역량이 극대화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한국의 대응을 분석한 자료를 보며 저는 이 확신을 더욱 굳혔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혼란과 마비에 빠져 있을 때 한국은 놀라운 속도로 대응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정부, 기업, 시민들이 완벽하게 하나가 되어 위기에 대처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집단 초지능이 기능하고 있었습니다. 6개월간의 집중적인 연구를 마무리하며 모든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이제 이 혁명적인 발견을 전 세계에 공표할 시간이었습니다. 이준혁과 함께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제 마음은 확신으로 가득 찼지만 한편으로는 불안감도 존재했습니다.
학계가 이 혁명적인 발견을 어떻게 수용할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흔들림 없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동방예지론이 2300년 전에 예견한 그 나라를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했으니까요. 스탠퍼드 대학교로 복귀한 날 강당은 전 세계 언론과 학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오늘 엘리엇 카슨 교수의 한국 연구 결과 발표가 있겠습니다. 학과장 알렉산더의 차갑고 비꼬는 듯한 어조가 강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의 말투에서는 여전한 불신과 조롱이 느껴졌습니다. 청중석에는 제가 떠나기 전 저를 비웃었던 동료 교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혼 서류를 들고 저를 떠나보냈던 아내 사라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깊게 하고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한국의 집단 초지능, 인류 문명의 새로운 진화 모델이었습니다. 슬라이드를 통해 고구려 시대부터 현대까지 이어져 온 한국의 위기 대응 패턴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살수대첩의 분산 전략 시스템, 고려의 강화도 복합 방어체계, 임진왜란의 수평적 정보 공유 네트워크, 그리고 현대 한국의 의료 시스템, 반도체 공장, AI 연구소에서 목격한 놀라운 현장들까지. 한국인들은 위기 상황에서 마치 하나의 슈퍼 유기체, super organism처럼 행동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집단지성, collective intelligence, 이 아닌 진화된 형태의 집단 초지능입니다. 처음에는 의심의 눈초리로 가득했던 청중들의 표정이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경험했던 한국 의료 시스템과 심장 발작 사례를 상세히 설명했을 때 청중석에서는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수만 달러의 비용과 몇 시간의 대기 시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15분 만에 최고 수준의 치료를 받았고 그 비용은 미국의 10분의 1에 불과했습니다. 2시간의 발표가 종료된 후 질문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노먼 교수가 첫 질문을 던졌습니다. 카슨 교수, 당신의 이론이 사실이라면 왜 한국은 세계 역사에서 그동안 주목받지 못했을까요? 저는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생존 전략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목받지 않으면서도 내부적으로는 끊임없이 진화해 왔습니다. 마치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위기 상황에서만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는 슈퍼 은닉 무기와 같습니다. 청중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웃음과 동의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학과장 알렉산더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예상과는 달리 그의 얼굴에는 깊은 존경의 표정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엘리엇, 자네가 옳았네. 정말 경이로운 발견이야. 스탠퍼드의 한국학 연구센터를 설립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네. 더욱 놀라운 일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아내 사라가 눈물을 흘리며 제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당신은 그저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진실을 본 것뿐이었어요. 그녀는 들고 있던 이혼 서류를 찢어버렸습니다. 발표 다음 날 뉴욕타임스 한 면에 제 연구 결과가 대서특필되었습니다. 동방의 작은 나라가 인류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 하버드, MIT, 옥스퍼드 등 세계 유수 대학들은 앞다투어 한국학 연구소를 설립하기 시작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술 기업들은 한국의 기술 기업들과 협력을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작은 아시아 국가가 아닌 미래 문명을 선도하는 나라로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준혁과 함께 미래 문명 연구소를 설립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한국에서 발견한 집단 초지능의 원리를 전 세계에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한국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매일 관찰하며 새로운 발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연구 데이터와 기술 혁신 사례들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랍습니다. 인공지능이 창출하는 새로운 가능성들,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혁신적인 성과들, 그리고 세계 의료계를 경탄하게 만드는 기술의 진보까지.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을 중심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이 작은 나라의 잠재력을 감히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미래를 현실로 구현하고 있으며 그들이 새롭게 써 내려갈 역사는 곧 인류 전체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나 기술적 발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 제시였습니다. 기술과 인간성의 완벽한 조화, 전통과 혁신 간의 균형, 개인과 공동체의 상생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궁극적인 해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모든 비난과 위험을 감수하고 한국행을 결심했던 그날을 다시금 떠올립니다. 때로는 세상 모두가 당신을 미쳤다고 손가락질할 때 그것이 바로 당신이 진정으로 옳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왔습니까? 위기 속에서도 더 큰 도약을 이뤄내는 한국인들의 불굴의 저력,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엮어내는 깊은 지혜, 그리고 새로운 것을 수용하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균형 감각까지. 이러한 특별한 집단 초지능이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된 이유를 명확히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1400년 전 동방예지론이 예견했듯이 한국은 이제 인류에게 새로운 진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위기의 시대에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어쩌면 한국인 특유의 특별한 지혜인지도 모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한국의 집단 초지능이 앞으로 세계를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통찰과 의견을 댓글로 상세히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능력이 향후 글로벌 위기를 해결하는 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리아 원더풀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